안녕하십니까. 정선뉴 세종부동산입니다. 예, 오늘은 제가 지금 싼 땅 하나 좀 소개하려고 합니다. 예, 싼 땅이 뭐 어느 정도 싸냐면은 일단 공시지가보다 예, 쌉니다. 예, 그 대신 평수는 좀 크고요. 지금 보이는 이, 이, 이 전체 이 토지거든요. 보니까 그 컨테이너 그 한 동도 있고 하는데, 이제 앞에 전망은 예, 이렇게 전망은 아직 앞에 뭐 계곡이 보이고요. 하천이죠. 예, 그 지장천이 내려다 보이고 마을이 쭉 내려다 보이는, 네, 그런 토지입니다. 예, 평수는 약 이천오백 평 정도 되고요. 싸다고 해가지고 뭐 땅이 형편없는 건 아니지만은, 형편없는 게 그런 건 아니지만 일단 뭐 단점은 몇 개 있습니다. 예. 예, 지금 여기는 들어오면 마을에서 쭉 이 차선 도로에서 쭉 들어와 가지고 이쪽으로 해가 철길 지나가 들어오거든요. 들어오면 일단은 저기 저기 전원주택 저 옆에 전원주택 한 집 있고, 예, 딱 한 집 있습니다. 예, 일단은 앞에 시원하게 트여 있습니다. 예, 여기가 위치가 어디냐면은 강원도 정선군 남면 유평리입니다. 유평리고 면소재지에서는 한 십 분도 안 걸립니다. 예, 앞에 포장도로 접해져 있고요. 예, 앞은 요렇게 좀 했지만 시원하게 트여 있습니다. 일단 계획관리 전이고요. 참고적으로 공시지가는 평당 오만 이천 원입니다. 근데 이제 공시지가보다 싸게 파는 거니까 평수가 일단은 좀 넓어서 그렇지, 넓은 평수 싼 땅, 어, 찾으시는 분은 일단은 이 땅을 좀 한번 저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고, 예, 그리고 뒤쪽은 이렇게 보면 산이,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 땅이 싼 이유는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하겠지만은 음, 향이 북향입니다. 일단은 그렇다고 북향이라 가지고 지금 보신 이 앞쪽이 땅이거든요. 예, 북향이라 해가지고 뭐 해가 전혀 안 들어온 거 그런 거는 그렇지는 않습니다. 일단 숲속에 조용하게 생활하실, 귀촌하실 분들은, 예, 집 한 채 짓고 어, 뭐 짐승 키우고 이러실 분들은, 예, 검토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이 앞쪽에 하고 일단은 다시 한번 뭐 앞쪽에 참고적으로 저기는 이거 그 채, 채석장인데 저 안쪽에 굴 속에서 들어가기 때문에, 굴 속에서 채석하기 때문에 크게 뭐 환경 오염이 있고 뭐 그렇진 않습니다. 옆에 집도 다 있고 그러니까요. 그러면 드론 영상으로 주변을 한번 살펴보고 또 뭐 설명을 한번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우리 토지 이제 진입로 부분입니다. 이렇게, 예, 이렇게 포장도로에 쭉 접해져 있고요. 지금 우리 토지 경계를 좀 크니까 좀 잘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이쪽으로 이, 이렇게 해가지고 쭉, 쭉, 예, 이렇게 숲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포장도로 있는데 이렇게까지 쭉 붙어 있습니다. 예, 이천사백칠십 평이고요. 예, 이천오백 평 삼십 평 정도 빠집니다. 예, 이 땅에 일단은 한 제가 볼 때는 저쪽 위에 아직까지 못 찾아본 거 산으로 해가지고 못 찾은 부분이, 부분이 좀 있습니다. 제가 쭉 둘러보니까 이 아래쪽, 아래쪽에는 주인께서 이래가지고 예, 저 경계에다가 표시를 해놨더라고요. 이렇게 청량도 했고 청량 말뚝도 보이고요. 전체적으로는 경사도 좀 어느 정도 있습니다. 최근에 이래가지고 조금 전에는 보니까 이게 산으로 많이 묵었었는데 최근에 주인장께서 이게 포크레인 작업을 해가지고 저기 보면 유실수 같은 거 많이 심어 놨고, 저쪽에 보면 컨, 컨테이너도 한동 갖다 놨더라고요. 일단은 전기 인입은 요 앞쪽에 전기가 다 돼 있으니까 문제가 없는데, 결국은 물인, 물인데 이 옆쪽에, 옆집에, 옆집이 저 위에 저 한 집이 있거든요. 저기 한 집이, 저 집은 이 지하수를 개발했습니다. 예, 저것도 저희가, 예, 몇 년 전에, 제가 칠 년 전에 제가 소개해 가지고 기존하신 분인데, 예, 일단 여기도 그 물은 어, 지하수를 개발하셔야 될 것 같고, 안 되면 저 옆집하고 협의를 잘 해 가지고 저 얼마 정도 보조를 해 주시 가지고 그래 물을 끌어 쓰는 방향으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일단은 안쪽으로 한번 더 들어가 가지고 조금 설명을 더 해 볼게요. 네. 주인장께서, 예, 다시 들어오는 저희 땅 들어오는 입구 도로는 이렇고요. 일단 토질은 그렇게, 예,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이, 여기 보면 더덕도 많이 심어놨네. 이게 이, 이런 게 다 더덕입니다. 어, 더덕이 굉장히 많네 보니까. 이게 옛날에 이게 더덕밭이었는 그런 기억이 나는데, 이 더덕 해 먹어야 되겠네. 예, 일단은 저 제가 저기 이 토지에 유실수를 심었던데 유실수 이름을 제가 모르겠네. 이게 주인한테 물어보지를 못해 가지고, 예. 이 무슨 유실수지? 하여튼 전체 한 약 한 천 한, 천 한 이삼백 평은 유실수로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. 나머지는 일부인은 임야가 돼 있지만은 이게 지목이 전입니다. 이, 이 임야 이것도 저희 토지 내에 들어가 있습니다. 제가 보니까 측량을 해 놨더라고요. 지목은 계획관리 전입니다. 예. 계획관리 전이고, 아, 이 땅에 활용을 뭘 어떻게 해야 되나? 제가 볼 때는, 예, 그냥 농막 한 동 지으시고, 그 다음에 짐승 키우실 분, 예를 토종닭이나 뭐 염소 같은 거, 예, 그런 거 키우실 분들 용도가 맞는 것 같습니다. 저기 컨테이너 있는 부분 한번 가보고, 또 위에서 전망을 한번 보고, 여러 가지 토지를 보고, 영상, 아유, 오늘은 날씨가 많이 덥네. 예, 컨테이너는 어제 중고를 가져오셨네 보니까 어제 농기구 같은 그런 거 보관하는 것 같고요. 뒤쪽은 다 숲입니다. 이렇게 이렇게. 예, 뒤쪽엔 다 숲이고요. 이 숲도 저쪽에 보시면, 예, 띠, 띠 둘러놓는 게 저게 저기 어, 우리 땅이 경계를 이 주인께서 이렇게 하셨나요 보니까. 저기 보니 아까 빨간 말, 말목도 보이던데, 전체적으로 밭이 경사도가 좀 있습니다. 예. 경사도가 좀 굉장히 많이 있고요. 밭이 경사도가 이렇습니다. 예, 전체적으로 경사도가 좀 많이 있네요. 여기, 여기 전부 다 더덕을 심었네, 보니까. 더덕을 심었고, 이게 무슨 나무인지 한번. 이게 유수수. 이게 잘 모르겠네. 이 복숭아 나무 같기도 하고, 예, 이 복숭아 나무 같기도 하고, 전체적으로는, 예, 쭉 유실수를 심었는데, 잘 모르겠습니다. 밭이 좀 경사도가 좀 있네요. 싼 이유가, 예, 제가 보니까 이 공시지가보다 싸게 나온 이유가 딱 보니까 두 가지네요, 보니까. 첫째는 경사도가 좀 있고, 두 번째는, 어, 더덕이 있네, 이게. 두 번째는 향이 북향이라서 그래서 싼 것 같네요, 보니까. 네. 그래도 앞에 전망은 이렇게 싹 트여 있습니다. 예. 아, 내려다 보이는 맛이 있고요. 예. 그래도 싼, 가격이 저렴하면서 큰, 큰 땅 원하시는 분한테 맞겠습니다. 예, 들어오는 다시 진입로고 우리 옆쪽에, 저 옆, 옆쪽에 저걸로가 경계입니다. 우리 땅하고 옆에 땅. 옆집도 땅이 이천 평 정도 됩니다. 예. 우리 거는 조금 더 큰데 경사도가 좀 있어서 땅을 다 못 찾아 먹었네, 보니까. 예, 전체적으로 뒤쪽은 산이고 그래도 아늑한 맛은 있네요. 하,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. 예. 위치는 정선군 남면 유평리고요. 정선, 어, 남면 면사무소에서는 한, 한 십 분 정도 들어옵니다. 예, 정선 읍쪽으로. 예, 이 차선 도로에서 조금만 들어오면 있고요. 들어오면 한 집이 있습니다. 저쪽에 한 집이 있고, 땅은 이천사백칠십 평입니다. 매매 금액은 일억 이천인데 약 한 뭐 평당 한 사만 뭐 육천 원, 칠천 원 정도 되는데, 참고적으로 공시지가는 일억 삼천오백만 원입니다. 예, 공시지가보다 좀 싸고요. 예, 싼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예를 보시면 좀 경사도가 좀 있고요. 두 번째는 향이 북향입니다. 그, 그렇다고 해는 안 들어온 건 아니고 해는 잘 들어옵니다. 예, 그, 그, 그 토종 땅이나, 예, 염소나 이런 거 하실 분 이래 가지고, 예, 그런 거 키우고 이를 귀촌하실 분은 맞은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정선 뉴세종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